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쿠키런 킹덤 팔월 십사일 수요일 업데이트 최종 공지가 떴습니다. 자, 수정된 내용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바뀐 내용 모르시는 분들 체크해 보시고 가시길 바라고요. 자, 이번 영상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금을 틀고 공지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프레일파리 브금을 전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좀 우울할 수 있지만 상황에 맞는 것 같아서 요걸 틀고 <laughs> 보겠습니다. 자, 팔월 십사일 업데이트. 자, 스페셜 에피소드 밤바다 흐르는 별의 노래. 뭐 에피소드가 나온다는 거는 뉴비 복귀분들한테는 재화 수급처다. 또한 스토리가 나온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건 아닙니다. 자, 보면은 상점에 이렇게 신규 gemstone 수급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달빛술사 영혼석도 얻을 수 있는 부분이라 긍정적인 요소고요. 설탕 결정도 모자랄 수 있는데 뭐 여기서 얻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신규 gemstone 달빛술사. 네, 현 시점에서 레전더리 쿠키 가장 안 쓰이는 쿠키인데 gemstone으로 상향이 되고 쓰인다는 점에서, 그리고 인기가 있는 레전더리 쿠키인 만큼 뭐 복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이펙트 자체가 뭐 되게 화려하게 달빛이 지나가는 이펙트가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새롭게 추가가 된 내용은 뭐냐? 밤하늘의 영롱한 빛 gemstone으로 달빛의 힘이 강화돼서 영롱한 별빛을 내리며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피해 증가, 디버프와 수면을 건다. 뭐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추가로 쿠키 대상에게 최대 체력 비례 피해를 준다. 이 부분이 좀 다른 것 같네요. 이후 더욱 영롱해진 달빛이 날아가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달빛에 맞은 쿠키는 더 큰 피해를 입는다. 근데 달빛술사 쿠키는 졸음과 수면에 걸리지 않고 졸음과 수면 효과 대신 본인을 회복한다. 자, 뭐 초월 효과에 따른 최대 체력, 피해 감소, 공격력, 치명타 피해 증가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승급이 높을수록 역시나 성능이 더 강력해지는 점. 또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점은 마력의 설탕 결정이 들어간다. 뭐 예상은 다들 했겠지만 설탕 결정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대략적으로 무과금으로 gemstone 삼십 강까지 걸리는 시간, 아무리 빨리 무과금 소과금으로 한다고 해도 반년 이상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리더 효과 달빛 수호, 모든 아군 해로운 효과 감소. 야, 이거는 리더 효과가 해로운 효과 감소라는 건 아무래도 해시점에서 이 초 시작으로 인해 기절 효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상태 이상을 빨리 풀어주는 걸 의식해서 넣은 효과가 아닌가. 달빛술사 쿠키가 스킬 사용 시 모든 아군 해로운 효과가 추가 증가. 아무래도 달빛술사 쿠키 리더 효과를 쓰라는 그런 의도 같아요. 자, 초월에 따른 효과는 달빛술사 쿠키 오 초월 하면은 달빛술사 쿠키 피해 감소 무시가 붙네요. 요거는 좀 큰 것 같네. 자, 신규 증명의 전장 추가. 예, 수급처죠. gemstone 제작에 필요한 생명의 원석 획득, 달빛술사, 그리고 바다요정, 전설 뽑기 추가. 네, 뽑기가 나왔네요. 여기서는 gemstone, 그리고 영혼석, 완품을 뽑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에픽 별산호맛 쿠키가 나옵니다. 지원형 후방이고요. 자, 스킬 능력을 보게 되면 찬란히 빛나는 스킬 사용하는 지원형 쿠키다. 자, 이 쿠키는 아군을 치유, 체력 보호막, 치명타율 증가, 공격속도 증가, 이론 효과 증가. 제가 볼 때는 토벌에 특히나 대천사에서 블랙베리나 민트초코 대체로 쓰라고 출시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토벌용으로 출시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반드시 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대난투가 출시가 되네요. 재탕이긴 하지만 뭐 컨텐츠가 아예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봅니다. 자, 최대 열다섯 개의 쿠키가 쓰이게 되고요. 특이사항은 토핑은 추가 능력은 미적용되지만 비스킷은 적용되는 것 같아요. 여기 뭐 비스킷이 적용 안 된다 뭐 그런 내용은 따로 없죠. 자, 비스킷 시스템 개선. 여기 보면 할인 기간 오십 퍼센트가 표시가 붙어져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 언급 못했지만 이게 붙어서 나왔어요. 고정 이십오 개가 아니라 따로 기간이 있다고 합니다. 재설정 시 소모되는 빛나는 비스킷도 수량 할인은 일단 지속은 된다고 하네요. 종료는 언젠가 될 수도 있고 종료 시점이 되면 다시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빛나는 비스킷 도우를 통한 재설정 memorial 기능, 실패한 마법세공 구제, 요 기능도 생겼다고 합니다. 마법세공 시 마법세공 키트 아이템 사용, 사용하면 백 퍼센트 확률로 뭐 성공할 수 있는 요 아이템이 생긴다고 하고요. 자, 다람쥐 상점. 그래서 뭐 이렇게 데코 살 수 있는 거, 그리고 논란의 미스틱 황금 스킨. 자, 그리고 바다요정 gemstone 개선이 되네요. 밸런스가 개선이 되는데, 솟구치는 마음 사용 시 해일 중첩 한 개 획득하고 해일 일 중첩 시 스킬 강화. 자, 이거는 강화된 스킬 사용 시 거대한 해일과 파도를 일으켜서 피해를 입히고 적을 밀쳐내고 기절시키고 소환수 대상에게 추가 피해, 추가로 아군의 물속성 치명타 피해량 증가, 뭐 이렇다고 합니다. 상향을 시켜줬네요. 뭐 그리고 gemstone 획득 효과, 강화 스킬 조건도 완화, 스킬 재사용 시간도 일 초 감소했네요. 스킬 피해량 조정도 십오 퍼센트 상향. 그리고 숙명의 커터 보상이 마법의 쿠키 커터로 변경, 광고 다시 보기 소요시간 제거, 그리고 생크림 단비 쿠키, 특수무적 쿠키를 제외한 대상과 관련된 조건 보완.
그리고 다크카카오 쿠키 각성 영혼석 획득처 추가, 뭐 뽑기의 각성 다크카카오 영혼석 추가 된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구월 사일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길드 토벌전 일 차 개선이 이루어지고요. 이 업데이트가 사실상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개선 관련된 의견을 모아서 개편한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각종 불만이 지금 쌓여져 있는데 이때 한 번에 좀 더 대규모로 패치가 될지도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이번 업데이트 공지에서는 비스킷 개선이 이루어졌지만 유저들이 만족할 만한 모든 개선이 이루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다음 구월 패치에서 정말 소통이 되는 그런 업데이트가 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봅니다. 자, 결론만 말하면 이번 업데이트로 실망하실 분들도 많고 떠날 분들도 있겠지만, 뭐 제 의견은 이미 제 유튜브에 따로 업로드 해놨습니다. 뭐 이번 영상에서 똑같은 말 반복해봤자 의미가 없을 거기 때문에 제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앞선 영상, 네, 요 썸네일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킹덤 리뷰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